안녕하세요, 렌즈들. 영주입니다. 오늘은 예비중들을 위한 어, 중학교의 모습과 이제 중학교에 들어가면 뭘 해야 되는지 그런 것들을 다 말해보려고 합니다. 그러면 한번 말해보도록 가볼까요? 먼저 여기 렌즈분들께서 다 이렇게 다는 아니지만 댓글을 몇몇 달아주셔가지고 한 분 한 분씩 다 순서대로 읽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은 중학교에서 제일 재밌는 과목이 뭐예요? 라고 하셨는데, 저는 진짜 공부 같은 거 싫어해서, 뭐 다 싫어하시겠지만 저도 싫어해가지고 체육을 제일 좋아하고, 어, 공부하는 과목에서는 일 학년 때는 수학이 제일 재밌었어요. 네. 두 번째 질문은 교복 바지도 있나요? 라고 물어보셨는데요. 네, 당연히 있고, 그리고 여자들은 따로 사야 돼요. 근데 겨울에 바지 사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왜냐면 어, 여자들 치마 입고 스타킹 입고 그러면 너무 귀찮잖아요. 그래서 그냥 바지만 입고 따뜻하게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음. 세 번째 질문은 어, 과목마다 선생님이 있나요? 라고 하셨는데, 네, 당연히 있습니다. 초등학교 때는 담임 선생님께서 다 하시잖아요. 근데 이제 중학교 오시면 수업종 딱 치고 이제 과목마다 선생님들이 다 오세요. 그래가지고 담임 선생님 만나기가 <laughs> 어렵습니다. 네 번째 질문은 친구는 어떻게 사귀어요? 라고 했는데, 저는 바로 옆이 초등학교라 중학교 애들은 다 아는 애들이거든요. 근데 몇 명이 전학을 와가지고 제가 먼저 다가가서 안녕? 아, 뭐랬지? 안녕? 어, 네가 누구누구니? 아, 이제 친하게 지내자 이렇게 하고 같이 다니고 있어요. 아직까지도. 이렇게 다가가셔야 돼요. 먼저 다가가요. 다가가시면 됩니다. 다섯 번째 질문은 가방 추천해주세요 이건데, 저는 가방을 잘 모르고 일단 어떤 걸 사야 되는지는 말해드릴게요. 수납 공간이 진짜 많아야 돼요. 완전 학원까지 다니시려면 문제집이나 책들 많이 넣어야 돼서 수납 공간이 좀 커야 됩니다. 그거를 기억해 두시고 자기가 원하는 스타일의 가방을 고르시면 됩니다. 여섯 번째 질문은 중학교 때 시험 안 본다고 그러는데 막 초등학교 때처럼 단어평가인가 그런 것도 안 보나요? 이러시는데 이천이십일 년부터는 시험을 봅니다.
저 이천이십 년 때 저가 일 학년일 때는 안 봤어요. 자유학년제여서 그냥 시험 없고 그냥 끼 찾으려고 막 진로 그런 거 많이 했거든요. 근데 이제 이천이십일 년부터는 자유학년제가 음, 끝난다고 해서 단원평가 그런 거 볼 것 같아요. 네, 화이팅! 그리고 일곱 번째는 화장 어디까지 허용되는지. 저희는 어, 허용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저는 조금이라도 하거든요. 어, 좀 제가 얼굴이 좀 까만 편이어서 색깔 좀 하얀 선크림이나 토너크림 바르고, 그리고 눈썹은 아주 살짝 살짝만 칠하고, 그리고 입술은 살짝 바르고 옵니다. 어차피 마스크 끼지만 살짝 바릅니다. 근데 진짜 막 일진처럼 막 아이라인 싹 그리고 눈썹 엄청 진하고 막 얼굴 막 파데 막 착착착착 이러잖아요. 바로 벌점이에요. 바로 걸리면 바로 벌점입니다. 그리고 <laughs> 여덟 번째는 일진이 많은지라 하셨는데 <laughs> 그건 학교마다 다른데 저희 학교는 어, 학생 수도 적어서 그런지 없습니다. 진짜 아예 없어요. 근데 일진이 있는 학교는 뭐 안 걸리도록 조심하세요. 아홉 번째 질문은 모르는 선배들한테 인사해야 하는지라 하셨는데 저희는 인사해야 돼요. 그래서 안 해도 되긴 하는데 인사하는 편이 좋아요. 그래서 딱 보자마자 안녕하세요 이렇게 인사, 그냥 안녕하세요 이렇게. 그래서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열 번째 질문은 사복은 언제 입는지라 하셨는데 저희는 어, 축제 때나 그럴 때 입고, 그리고 사복 그 맨투맨이나 후드티, 후드 집업 이런 거 있잖아요. 이거는 교복 위에다 입어요. 그래서 이따가 착용샷 그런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열한 번째 질문은 교복은 어디에서 사는지. 이거는 제가 기억하기로는 중학교 들어가서 입학 통지서 받았을 때 거기 나왔던 것 같아요. 아, 아닌가? 초등학교 졸업 전에 받아서 어디서 사라고 한 것 같아요. 저는 아이비 클럽인가 거기서 샀던 것 같아요. 잘 기억은 안 나지만 아무튼 거기에서 샀던 걸로 기억합니다.
근데 교복을 딱 사러 가잖아요. 진짜 제가 아는 애들이랑 다른 애들이 진짜 북적북적해요. 진짜 거기서 한 몇 분을 기다렸나, 진짜 애들 엄청 많고 막 줄 서서 막 옷 갈아입고 몇 센치인지 막 다 재고, 아 진짜 그때 좀 힘들었던 적이 있습니다.
그 다음 열세 번, 아, 열두 번째는 급식 안 먹어도 되는지, 간식 먹어도 되는지.
저희 학교는 급식 안 먹어도 되는데 급식 영양사분들께서 어, 좀 걱정해요. 어? 얘 왜 안 오지? 이렇게. 그리고 어, 지금 누구 더 있니? 반에 누구 더 있니? 이러면서 그렇게 물어보시고, 그리고 간식은 음, 선생님들 앞에서 먹으면 안 되고 그냥 애들끼리 있을 때 그냥 쉬는 시간에 먹어도 됩니다. 저희는 아, 아닌가? 아, 맞는지 아닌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저희는 그래요. 그리고 열세 번째는 상점은 언제 받고 벌점은 언제 받는지라고 물어보셨는데, 상점은 어, 발표 잘하거나 음, 뭐 선생님한테 잘 보였을 때 상점을 받고, 벌점은 학교에 안 좋은 일을 했거나 아니면 수업 중에 음, 말썽 부리거나 집중 안 하거나 그러면 벌점을 주세요. 네, 벌점을 막 주시고 그러세요. 그리고 열네 번째는 몇 시까지 오는지, 몇 교시까지 있는지. 저희는 어, 몇 시까지는 아홉 시, 아홉 시? 여덟 시 반까지 가야 돼요. 네. 여덟 시 반까지 가면 원래는 선도부 있는데 코로나 때문에 선생님들께서 해주십니다. 이거 띠, 띠, 온도계. 그리고 몇 교시까지 있는지. 저희는 원래 음, 다섯 시까지 있어요. 몇, 에, 한 칠 교시까지 하고 의무, 의무 때문에 방과후를 해야 돼요. 그래서 다섯 시에 맨날 끝났어요. 근데 지금은 방학, 그 방과후가 끝나서 안 하고 있습니다. 일단 월, 화, 수는 칠 교시, 목금은 육 교시 이렇게 해서 합니다. <laughs> 웃긴 거 있는데 열다섯 번째는 페북 안 하면 찐따 되는지. 아, 이건 제가 조금 웃긴데 아니요, 절대 찐따 되진 않아요. 저희 학교에 안 하는 애들인데 절대 찐따 아닙니다. 진짜. 근데 애들이랑 소통하기 위해서는 팸에 페이스북 메신저라고 그거 깔아놓는 거는 좋을 것 같아요. 그거 하면 애들이랑 소통, 이렇게 메시지 이렇게는 할 수 있어요. 자, 여기까지 중학교에 대해서 렌즈분들이 궁금하신 댓글을 다 읽어봤고, 이제는 제가 중학교에 대해서 얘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이제 댓글은 안 나왔던 얘기인데요. 네, 그 저 이천이십 년 때는 제가 일 학년이었잖아요. 그때는 자유 학년제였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끼 찾는 거라 해서 막 진로랑 산책 시간에 공예 만들, 공예하고 매듭짓기 그런 거 하고, 그리고 리본공예 그런 것도 했어요. 그리고 어, 보드게임도 막 하고 그랬거든요. 근데 이제 이천이십일 년에는 일 학년들이 자유학년제가 끝나서 시험을 봐야 된다고 들었어요. 아이고, 어떡하시나. 자, 화이팅 하세요. 진짜 화이팅 하세요. 공부 꼭 열심히 해주세요. 그리고 이제 수업 시간에 자면 어떻게 되느냐. 저는 이렇게 거의 자거든요. 아, 여러분들은 자지 마세요. 아무튼 거의 좀 이렇게 이렇게 계속 이렇게 이렇게 졸아요. 그래도 한 번씩 선생님들마다 다른데 아예 모른 척 하시는 분들도 있고, 그리고 어, 어떤 분께서, <laughs> 기가쌤께서는 저 이렇게 자고 있었잖아요. 자고 있었는데 어깨를 탁 하고 이렇게 들으면서 오늘 영주 왜 이러지? 이러면서 하고 가셔가지고 그때 진짜 깜짝 놀랐어요. 근데 자면 생활기록부에 좀 안 좋게 적힐 수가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자면 안 되십니다. 안 돼요, 안 돼요. 알았죠? 자지 마세요. <laughs> 그리고 이건 썰인데요. 제가 앞머리가 반 곱슬이에요. 그래서 맨날 이렇게 마스크 끼고 다니는 날은 이렇게 아, 그거 수증기? 입김 때문에 머리가 꼬불꼬불거리거든요. 그래서 맨날 고데기 갖고 여자 탈의실에 들어가서 코도 꽂고 착착착 하고 상, 그 뭐냐 그 이거 뭐였죠? 그, 그 뭐지? 사물함 맞아요. 사물함에다가 이렇게 넣고 탕 하고 그랬단 말이에요. 아니 근데 제가 또 이, 그때 일 학년이어서 거기를 청소하는지 몰랐어요. 근데 제가 이제 딱 하교를 하는데 도덕 선생님께서 이거 이 고데기 이 고데기 누구 거야? 너 거야? 이래가지고 저한테 딱 와서 아 네 이래서 지금 빼앗긴 상태고 선생님께서 벌점 대신에 계속 심부름 시킬 테니까 꼭 와라. 이렇게 세 번의 심부름을 시키겠다 이러셔가지고 지금은 빼앗긴 상태입니다. <laughs>
그리고 중학생, 예비 중학생분들 이제 이천이십일 년에는 시험을 보시니까 추천드리는 문제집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짠.
이 문제집을 아 이 문제집이 이 교과서를 쓰는 학교가 있을 거예요. 안 쓰는 학교도 있는데 저희 학교는 이 문제집 아 이 문제집 이 교과서 쓰거든요. 네, 그래서 이 교과서를 쓰는 분들께서는 이 문제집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광고 아니고요. 그냥 하는 거 진짜 광고 아니에요. 그냥 이렇게 이거 중요하신 거 아시죠, 여러분들? 이거 뭐라 해야 되지? 본문! 시험에는 본문을 외워야 된다고 들었어요. 네, 그래가지고 이제 일 학년 된 시험 보니까 본문 외우라고 여기 본문 다 나와있고 어떻게 하는지 다 나와있으니까 이거 추천드릴게요. 이거.
네. 그리고 국어는
또 이렇게 생긴 교과서가 있단 말이에요. 이 교과서 같은 거 여기에도 어머, 이렇게 본문 막 본문들이 다 나와있어요. 이것도 꼭 추천드릴게요. 이 문, 이 교과서 쓰시는 분들만. 그리고 저는 체크체크 거 많이 사용하거든요. 과학이랑 사회도 써요. 근데 체크체크가 좀 좋아요. 네. 그래서 네, 이 문제집들 잘 참고하셔서 어, 일 학년들 잘 해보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중학생들이 꼭 사야 될 만한 물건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필통이거든요. 저는 필통이 작아서 두 개를 갖고 다니는데 이거는 수업할 때 쓰는 용이고 이거는 미술 그럴 때 하는 거거든요.
저 샤프는 영 점 오하고 영 점 구 샤프를 들고 다니고, 샤프를 안 써도 되긴 하는데 샤프가 뭔가 얇다 보니까 수학 식 쓸 때나 그럴 때 잘 써져서 네, 좋아요. 이렇게만 나와요. 그리고 그 어, 이거 부러졌는데 이거 형광펜 제일 중요하신 거 아시죠? 딱 이제 선생님 말 딱 이렇게 들었다가 자, 여기다 형광펜 칠하세요 이러면 샥샥샥샥샥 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거는 그림 그릴 때 쓰거든요. 컴사인데, 네, 컴사 맞아! 여러분 컴사 꼭 사세요. 꼭 컴사 꼭 사세요. 진짜 학교 그 중학교 가면 꼭 필요하다요. 왜냐면 시험 볼 때 그거 하거든요. 막, 마킹이라 해야 되나? 이렇게 동그라미 점 찍는 거 뭔지 아시죠? 점 탁탁탁탁. 컴사 꼭 사세요, 여러분들. 꼭 컴사 꼭. 그리고 볼펜. 볼펜은 필기할 때 많이 쓰는데 이렇게 탁탁탁. 볼, 볼펜 이거는 영 점 오짜리예요. 영 점 오, 영 점 오. <laughs> 그리고 샤프심 가지고, 가지고 다니시고, 만약을 위해서 볼펜 이거 뭐라 해야 돼? 수정 테이프. 그리고 지우개 갖고 다니세요. 그리고 이건데 이 필통은 다이소 거고요. 그 저, 저 자유학년제 때는 미술에서 캘리그라피 많이 했어요. 자유학년제여서. 자유학년제랑 캘리그라피 펜을 얼마나 많이 가지고, 아, 얼마나 많이 가지고 다녔는지. 또, 또 이건 뭐냐? 이건 사인펜이네. 여기도 붓펜. 이거는 혹시 몰라서 꾸밀 때 필요할까봐 하얀색 붓펜도 갖고 다녀요. 그리고 이거 자, 가위. 이거는 어, 미술 할 때 주셨는데, 아, 도덕할 때 주셨는데, 그림자, 그 뭐라 해야 되지? 그 뭐, 아무튼 기억이 안 나는데, 기억나면 쓸게요. 그림자 만들 때 쓰는 거예요. 그리고 컴사. 컴사 진짜 꼭 필요해요. 여러분들은 컴사 진짜 꼭 필요합니다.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거 파일! 파일 꼭 필요해요. 아, 꼭까지는 아닌데 뭐 파일. 이거 다이소 거고요. 이 파일 꼭 이렇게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여러 개로 나눠져 있는 거 있잖아요. 이거 사시는 거를 추천드릴게요. 드릴게요.
그리고 이렇게 교복에다가 어떻게 입는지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입어요. 왜냐면 저는 어, 치마가 파란 색깔이어서 파란색 계열로 좀 맞추려 하거든요. 여기 파란 색깔이 있고 이거 어디 건지 모르겠어요. 여기 거고 어디가 아주 이쁩니다. Good!
그리고 이거고요. 여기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겨울이니까 여기 치마에다가 이렇게 후리스 하나 입어주시고, 어, 어. 여기 거 아, 아나요? 이렇게 양털, 양, 그 목도리도 하나씩 매주면 제일 예뻐요. 이따가 입은 모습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후리스에다가 그냥 살짝 이렇게 입어도 괜찮습니다. 이거는 패딩이에요. 이거는 패딩이고요. 이건 에프씨엔엠 거고, 이거는 조금 무게감이 있거든요. 이렇게 따뜻해요. 좀 있고 이런 느낌입니다. 이것도 괜찮아요. 이 옷인데요. 이 옷은 좀 이렇게 여기 거고, 이렇게 저는 이렇게 뭔가 넥타이 이런 게 나오는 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이거 입으면 여기 안에 기모여서 따뜻해요. 그리고 이거는 이렇게 이렇게 찌를 수도 있어서 뭔가 아주 예쁜 느낌을 줍니다.
이렇게 해서 모든 마무리가 되었는데 이제 중학생이 되시는 예비중 일 분들 이 영상을 보고 많이 도움이 되었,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모두 힘내세요. 안녕.